안녕하세요. 신세대 다육이에요. 아, 올, 요번에는 하월시아랑 에케랑 선인장이랑 여러가지 혼합해서 올려드릴게요. 먼저 이거 월동자금. 얘 묵은둥이죠?
아, 묵은둥이.
네. 이렇게 해서 어머나 실수예요. <laughs> 월동자금 만 오천 원. 어, 여기 자구가 이런 애도 있고 얘도 좀 많은 거. 가격은 똑같아요. 이제 아이고 또 실수.
어, 금이, 월동자가 금이 잘 들어가네.
응. 금 이렇게 해서, 어, 잡아줘봐요. 금 이렇게 할까요? 요쪽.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응. 응. 금이 아주 골고루, 응.
골, 어, 여기 골, 골고루 다 들어가 있습니다.
골고루 잘 들었네. 그래서 월동자금 만 오천 원이에요.
여기 두 개 있고, 구층탑.
네. 그 다음 구층탑, 이거는 밥이 많은 거. 얘도 묵은둥이 만 원.
응. 얘도 넓은 화분에 심으면 이쁘고, 깊은 데다.
이렇게, 응, 이렇게 많아요. 묵은둥이 밥이 이렇게 많아요. 화분을 좀 넓은데? 넓은데 옮겨 심으면 더 번지겠죠?
네. 그쵸?
응. 이건 만 원. 조금 바, 얘는 밥이 좀 작아서 팔천 원.
얘 밥 작은 거.
팔천 원이에요. 팔천 원. 얘도, 얘도 묵은둥이. 아이고.
요즘에 꽃피는 수미미티.
어, 꽃이 이쁘게 폈어요. 수미미티. 이거 만 이천 원인데 특가 만 원.
가.
다 이렇게 꽃이 다 올라와서 꽃도 이제 필라고 이쁘게 올라왔어요. 꽃이. 다 이렇게 두, 이렇게 다 꽃, 꽃이 다 피어올라고.
두 개.
이것도 참 인기 많았던 아이예요.
음.
음, 많이 나갔었는데, 음, 음, 얘도,
어, 좀 작은 거는 많이 다 완판돼서 지금은 좀 큰 애가 중품?
음, 꽃 피면은 예뻐요.
얘도
지금은 얘는 빙사탕 만 원.
그다음에 이거는 빙사탕. 음.
얘도 큰 화분에 옮겨주면은 더 많이 번식될 거예요.
또 심으면은
그죠? 얘도 있고 얘는 조금 더 밥이 있네.
같은 가격은
아, 그래도 가격은 똑같아요. 빙사탕 그리고 얘는 이케아 다이오리.
이케아 다유리.
얼마예요? 가격이 없어요.
어? 아, 이케아 다유리 가격이 없구나. 음, 우리가, 우리가 만 원씩 판 것 같은데?
전에 보자. 예, 전에 만 원씩 했는데 만 원씩이에요, 이번도?
그쵸?
아, 이케아 다유리 만 원씩이요. 이거 이렇게 얘도 있고 얘도 있고. 그리고
이거는 스플렌덴스.
스플렌덴스 이만 원짜리 이렇게 오, 얘도 있고 밥은 조금씩 차이는 있는데 음, 이만 원씩으로. 그리고 흑 옥투샤, 흑 옥투샤.
옥투샤.
예. 얘도 밥이 많네. 이거 큰 화분에 하면 더 저 번지겠다.
음. 이것도 인-, 진짜 얘도 인기 많았는데?
얘도 음, 만 오천 원이요.
음, 음.
이렇게 이만 원짜리 만 오천 원에 할인해 드려요.
그리고 특가.
음. 그리고 얘는 오브즈사 코렉타 이만 원.
오부츠사 코레타. 이만 원씩.
음.
일 두를 원, 음, 일 두를 원하시면 일 두로 하고, 또 이 두로 원하시면 이 도.
이렇게 어, 이게 이 두도 있고요.
그 다음에 삼 도짜리 있고, 이거 일 도.
여기 일 두도 있고, 아, 얘가 이쁘다.
음, 일 도짜리.
음, 삼 두도 있어요.
음.
근데 가격은 다 똑같이 이만 원씩 해드려요.
음, 음, 각 이만 원씩.
음, 그리고 호박 옥투샤 만 오천 원.
만 원, 이것도 그, 그, 어, 그저께 설명했던 진주.
어, 어. 어, 예뻐요.
진주와 같이.
어. 그러면은 하월시아가가 여름에 자라나요?
이제 얘는 그늘, 그, 그, 그늘 하나 키우면은, 그, 그때, 어, 요새 클 때.
이, 이세, 어. 그늘에 놓고 하면은 요새 자랄 땐가? 응, 응. 지금은 장마철이라 그렇고 장마철 전까지는 물 자주 주면 많이 큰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응. 음, 응.
유적꽃 이천 원씩인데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휴면기에 들어가서 이런 거예요?
그쵸. 이거 지금 잠자고, 저, 그, 가을에 꽃 저거 벌어진, 음.
어. 그래서 가을이면은 더 이렇게 풍성하게 벌어지니까. 어. 근데 나는 또 저는 이게 이것도 이쁜 것 같아. 이렇게 오므린 게 퍼진 것도 이쁜데 이것도 나름 이쁜 것 같아.
응. 응. 장미처럼 이렇게 오므리면서, 이천 원짜리 세 포트.
음, 유적곡 이천 원. 세 포트 있어요. 그리고 불야성.
불야성.
이 불야성을 밖에다 내놨더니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laughs> 초록초록했던 게 물 들어가지고 아우 이뻐.
이게 하도 노숙, 밖에다 노숙을 시키고 하니까.
응. 응, 응. 그러니까 물이 이쁘게 들어가지고 초록색도 괜찮은데 얘 물 들은 것도 이쁜 것 같아요.
응. 응. 응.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이게 더, 어.
이게 원래 가격 처음에 들어왔을 때는 삼천 원씩인데 지금 아니, 이천 원씩.
아, 얘도 할인이에요? 이천 원으로? 근데 이게 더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었는데 지금 또 장마철이라 색깔이 빠졌네요.
음, 좀 지금 색깔이 빠진 상태니까.
그래도 이뻐요.
응.
이거 이번에는 데케, 데케나히 픽타.
이게 이케, 어, 데케 나리 피타.
이게 뭐야? 흑피
피타 코레, 코레타금 교배종.
교배죠. 흑피타하고 코레타금하고 교배한 거 만 오천 원.
응. 근데,
음.
근데 이게 별로 없으실 것 같은데.
아, 특이죠.
음. 여기 무늬, 무늬 또 이게.
음. 만 오천 원이요.
응? 어, 이것도 얘도 만 오천 원짜리.
교배종. 얘, 얘도. 음, 얘는 조금 크네.
응?
안에 자구는 별로 없는데 크기가 엄청 크네.
그러니까 속에, 음, 뭐 이,
또 얘도 번지나요?
얘는 자, 옆에서 애기들 자고.
옆에 새끼, 어, 자구가 나면은, 음.
근데 모든 하우샤들은 자구를 많이 달거든요.
아, 어떻게 키우기 나름이겠네요.
근데 그쵸.
요 아이 수정 드래곤 만 오천 원.
수정 드래곤 만 원, 오천 원짜리.
여기 이렇게 자구 이렇게 뒤로 이렇게 하면은 자구가, 어, 여기는 없네.
애기들 보여주는 만 오천 원짜리. 뭐, 어, 왜 없지?
응. 그래도 여기 이렇게 자구가 났어요. 얘도 만 오천 원.
또, 그다음에 햄베르티.
햄베르티 이렇게 물들었어요.
네, 요거, 요, 예. 이게 햄베르티, 요, 여기 포트 있던 애들이 요렇게.
만 원. 근데 이게
근데 색깔이 다, 다 빠지고, 음, 이렇게 꽃에 다 졌어.
그러니까 이거는 안에 있어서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조금 물이, 물도 좀 빠지고 꽃도 졌는데 얘 봐요.
음, 꽃에 졌네. 지금은 이제 바깥에서 있던 애들.
밖에 노숙하던 애들이라 꽃대도 있고 꽃도 있고 물도 이렇게 이쁘게 들었어요. 너무 이쁘게 들어가지고 여기도 이렇게 하얀 거 꽃도 이쁘네.
음, 음, 음.
별처럼 안개꽃 같기도 하고.
여러분이 제일 좋아하는 안개꽃.
음, 물이 이쁘게 들어가지고. 햄베르티 만 원이에요.
음, 음.
만 원씩.
음, 음.
그 다음에 묵은둥이, 어, 오즈모금 이만 원.
우주목, 음, 목둥이 우주목 금. 이만 원.
음.
금이
어, 이렇게 요, 요, 여기 이렇게 봐.
골고루 들어가 있으니까
자구, 그죠? 자구도 좀 맞고 금이 그냥 잘 들, 음, 이렇게.
바글바글, 바글바글.
얘도 있고.
뭐, 어, 얘도 있고.
이거는 또 요 위에 중간에 이렇게,
음.
이렇게. 아, 색깔 이쁘다.
음.
이렇게 있고.
이게 행운이 들어온다고 한 것 같은데?
아, 우주목금이요? 하나 들여놓으세요.
음, 행운이.
행운 좀 들어오게.
그니까.
<laughs>
<laughs> 여러분들도 우리 가정 행복을 위해서, 음, 그 모조모고 또 들어놓으시길 바래요.
응. 아, 아, 이쁘다. 음.
아기들도 숭상숭상하고.
얘도
어, 얘도 있고, 어, 애기들 있네.
이렇게.
어, 묵둥이 이만 원.
응, 묵둥이. 음,
우주목금 이만 원이요. 그 얘는 바위솔 갈라움스 팔천 원.
화에서 갈라움스. 응,
다 이렇게 이제 자구가 얘도 음, 밖에 노숙해도 되는 거죠.
응. 얘는 사계절용. 사계절에, 응, 노숙에도 있고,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렇게 해서.
음. 어. 그러게 여러 개 합식해서 넓은 데다가 심어도 이쁠 것 같아요.
응, 되고,
예. 그 많이들 합식하신다고 그 전에 많이들 막 여러 개씩 막 구입해 가시기도 하고 주문도 하시고 그랬거든.
응, 응, 응. 그래도 직접 매장에 방문도 하시고, 응, 응.
지금 네 개, 응, 네 포트 남았어요. 희성.
희성.
희성도 이천 원. 얘도 노숙했던 아이예요.
근데 지금은 좀,
노숙했더니 물이 그냥 이쁘게 들어가지고, 어, 예, 예.
얘는, 얘가 좀 빨갛게.
이렇게 다 이렇게 보면은,
근데 지금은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빠진 상태.
음, 조금 빠지긴 했는데, 얘 봐, 얘도, 얘는
그래도 이뻐. 오.
이렇게 이쁘게, 이쁘게 물들었어요.
음.
노숙해가지고, 음,
여러분, 옛, 음, 요거, 이렇게.
희성 이천 원씩.
근데 옛날에는 많이 사가셨을 텐데, 음, 음.
거의 있는 분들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있는 분들도 또 고문하시고 주문하시고 하시긴 하더라고요.
그럼 맞아. 그 다음에 소청국 백금.
그 다음에 여기 소청구 백금 사천 원. 음, 이렇게.
어제, 어제 손님이 이거, 이거 심어갔는데 너무 이쁘더라고.
아, 어디다가 심으셨어요?
뭐, 저기, 그, 그 화분이 좀 작은데 화분 사각.
아, 사각 화분에.
음.
음, 이렇게 남겨놨어야 되는데.
그거를 찍어서, 어, 그, 그니까, 그 증거를 남겨야 되는데, 생각도 못했고.
되게 이쁘지? 응. 아, 그리고 코렉타 교배종.
음, 어, 그,
이거 일본, 일본 거, 일본에서 온 거예요?
그, 예, 이거 일본에서
응. 이만 원.
로제트가 너무 잘 들어갔지 않았을까?
음.
음, 로제트가,
이렇게, 음, 무늬도 얘도 있고 이것도 있고.
음, 도 있고.
음. 음. 코렉타 교배종이에요. 이만 원씩.
이만 원씩인데 지금 있는 게 두 개.
두 포트. 음.
음, 티베로즈.
그리고 티벳 로즈 육만 원.
우리가 지금 채, 꽃대.
이게 지금 꽃대예요? 아니면은 뭐 꽃대. 아, 이렇게.
예, 티베로즈가 장미꽃이 너무 이쁘긴 하더라고요. 이게 어떤 분이 보여줬는데
음.
이게 이것도 아프리카 식물이거든요.
어, 아, 이렇게 얘도 있어요.
음.
똑같이 육만 원인데 다 꽃대가 올라왔어요.
이만 원씩. 음.
이거는 육만 원. 그리고 좀 작은 거는 삼만 원.
이거는 삼만 원.
근데 삼만 원 조그만 것도 여기 이렇게, 음, 너무 예쁘다.
막 가까이 할 때는, 음, 꽃대가 조금, 얘, 얘는 좀, 어, 얘는 또 올라왔구나.
이렇게 하면 꽃대가 있어요. 얘도, 음, 이것도 이렇게 꽃대, 음, 꽃대가 있어요. 혹시 이거 꽃 핀 거 있으면 화면에 한번 같이 띄워주세요.
음, 네, 네.
<laughs> 그 이거는 옵투사 금모찌.
음, 옥투사 근무 우진데, 우진데 요거, 왜, 음, 엄마에서 애기들,
이거는 샘플이에요. 얘가, 얘가 이렇게, 응.
애기.
이런 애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지금 보여드린 것처럼.
어, 응, 응. 얘도 있고
이거, 여기, 어, 여기는 쭉,
쭉 있는데 특가로 오천 원씩. 레티시아 근무지는 오천 원 특가.
이거, 여기, 어, 여기 쭉,
음, 여기 쭉, 응. 미안하다, 얘.
이거는 보카사나.
보카사나 몬스터. 얘도 지금 여름에 크는 아이래요.
응.
이만 원씩.
지금, 지금 큰 시간이니까.
응. 이걸 얘도 꽃대요? 뭐예요? 빨간색 이런 거는?
아, 이거는 전구같이 이렇게, 이렇게, 그 하얀 거는 털.
음, 얘 봐. 얘도 이렇게 해서 이뻐. 근데 이제 좀 징그럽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이게 또 매력적이라고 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
음. 여기 우리 매니아 캡, 매니아 하신 분들은 이거 진짜 이거, 이거 크게 키웠거든요?
아, 음, 이쁘네.
크게? 음.
얘도 몽글몽글. 보카사나 몬스터 이만 원.
지금부터 이만 원씩.
음, 그 다음에 얘가 웨스트니에 꽃이 폈어요.
웨스트니
이만 원.
이만 원.
음, 이렇게 꽃이 피고, 얘도,
근데 꽃이 이렇게, 음, 다 탈피하고 나서,
어, 꽃이, 아우, 꽃이 피고 폈어.
음.
많아, 이거 다.
와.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네, 열다섯 두, 둘, 넷, 여섯, 여덟, 열, 둘, 넷, 이거 거의 이제 열다섯 두씩 정도 되는 것 같아.
이제, 음. 그 다음에 제육.
정도 되고. 제옥, 제옥 이천 원씩이요.
제육.
제옥도 꽃이 피죠?
노란 꽃이 피죠.
아, 얘는 노란 꽃 피는 애요?
음.
음, 제옥 이천 원.
제육 이천 원씩.
음, 얘도 이쁘네. 그 다음에 위트 버제스.
네. 위트번젠스 이만 원.
버젠스 이만 원.
알알칠이 있어. 이게 제일 좋은 비쌌던 애들.
아, 비쌌던 애들이에요? 음, 그 밥 여기도 <gasps> 자구도 많네. 이것도 많고.
지금 여기 몇 개는 탈피하려고 지금,
음, 지금 이렇게 탈피 중이 하려고 준비 중이네요.
응. 애들이 열심히, 엄마들이.
음, 위트 버젠스 이만 원.
응.
그 다음에 얘는 테일러 리안님.
테일, 테일러 리아노 만 원.
얘도 마, 얘는 만 원. 이렇게,
근데 이거는 모주는 제가 사진 영상에 띄워드릴게요.
음, 이렇게. 얘도 둘, 여섯, 거의 한 열두는 되는 것 같아요. 그죠? 얘도, 음.
네.
이렇게, 여기도 있고, 음. 그 다음에 주쿤덤.
음, 주쿤덤.
주쿤덤은 만 원씩. 음. 코노들은 어떻게 키워야 돼요?
코너, 코너들은 근데 여러분들이 잘 키우시 이게 나름이니까.
이렇게. 아, 어, 그래도 어떻게, 음, 물을 어떻게 줘야 되나.
근데 여름에는 물은 저희 신세대 다육으로 문의 주시면 돼요.
음.
그 <laughs> 여름에는 이게, 이게 좀 쏙 들어가니까.
사장님 알고 계셔야죠. <laughs> 뭐. 아, 이거 위트 버전스가 얘는 좀 작아서 팔천 원씩이에요.
음, 어, 예. 예.
아까 밥이 많은 애들 이만 원짜리도 있고, 얘는 팔천 원. 여기도 세 개 팔천 원.
음, 팔천 원. 그 다음에 위트 버젠스 오천 원짜리.
그 다음에 얘도 이제 뭐, 어, 사두도 있고 삼두.
좀 작은 거.
가격은 다 삼두.
삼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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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얘도 삼두. 다 삼두, 삼두, 사두인데 얘 이두.
음. 그래도 지금 탈피하려고 지금 열심히 하고 있는.
얘도, 어, 위트 버전스 오천 원씩이요.
그 다음에 커피야. 이번에 커피 해볼까요?
코피아 포아 팔천 원.
포아. 얘는 노란 꽃 피는 애.
아, 노란 꽃 피는 애요?
음.
이거 꽃 핀 게 없죠?
꽃핀 거, 꽃핀 건 제가 찾아서 그, 올려드릴 거예요.
한번 올려주면 이쁠 것 같아. 얘도 꽃이 이쁠 것 같아요.
음,
음, 그리고 이거 단품 백설이.
음, 백설이.
백설이 만 원이에요. 어, 얘도 이쁘다.
음.
음, 백설이 만 원. 그 다음에 이거 얘, 아, 얘, 얘 해야지.
난전 그거도 했고.
얘 안 했어.
음.
오살라 콜라비 폴리아.
음, 오소나.
오수나. 아.
<laughs> 오소나 콜라비 폴리아.
<laughs> 한글도, 음. 아, 한글도 잘 못 읽네.
근데 아프리카, 아프리카 식물.
아프리카 식물. 얘도 여름에 크는 아이래요.
음.
만 오천 원씩. 이렇게.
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음, 둘, 음.
이거를, 모주를, 모주를, 모주가, 어, 모주를 여기, 이렇게.
모주가 여기. 이렇게 해서 얘가 이렇게, 오, 목대도 크고, 음, 이렇게 그냥 멋있게 커요.
얘는 목대도 보고, 이렇게 구독자님도 한 번은 이렇게, 이렇게 키워보시는 게 더, 응, 응.
음. 그래, 맞아.
어, 온죽한 한번.
온츠카 돌기 남봉옥. 얘도 꽃이 필라고 꽃이 저기, 어.
아까 꽃 폈었는데, 응,
지금 이제 오후 돼서 오물였네. 이만 오천 원.
응, 이게 그 눈, 겨울에 눈 내리듯이.
음. 음. 선인장은 가시가 있어서 좀 저긴데, 선인장 종류들은 꽃이 다 이쁜 것 같아요.
응, 응, 여기, 온죽
이렇게 두 개, 오츠카, 온츠카 돌기 남봉옥 두 개, 만 오천 원.
개당 이만 오천 원.
그리고 얘는 그냥 돌기 남봉옥.
이게, 응. 오, 오각.
이렇게. 음. 그래서 이만 원씩 다 오각이네.
뭔, 응, 이만 원씩.
그죠? 음.
응, 오각 이렇게 있고,
음.
오각이 한 네, 네 개나 있는데, 개당 이만 원씩.
얘도 이만 원씩이요. 아, 제가 잘 몰라서 설명이 좀 미흡해요.
응.
보시고 좀 미흡한 설명 그런 거는 신세대 다육으로 문의를 하셔서 한번 여쭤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무늬. 음.
오늘은 여기까지 저기고, 어,
아, 아, 맞다. 저희 다육이야기 좋은 습관님께서 지금 수술 잘 되셨다고 하거든요. 이게 회복 다 되는, 되고 퇴원하실 때까지 저희가 또 촬영할 거예요.
음, 저희가
그러니까 많이 봐주시고, 그 사랑해주시고, 아껴주시고, 음,
많이 좀 봐주세요. 주문도 많이 많이 해주세요. <laughs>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에, 다음 영상에 봬요.
<laughs>